안녕하세요, 더쿠피디입니다. 방탄소년단 토크쇼 Let's BTS가 방송되었습니다. 후기입니다. 공중파인 만큼 많은 사람들이 이해하기 쉽도록 방탄소년단의 커리어, 그동안의 노래로 쌓아온 메시지 등을 가볍게 풀어낸 해당 프로그램에서는 마지막 코너로 방탄소년단이 부르는 Life Goes On 무대를 보여주는 것을 택했습니다. 이는 방탄소년단이 일방적으로 시청자들에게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코로나로 인해 1년 이상 방탄소년단과 직접 만나지 못한 팬들이 녹화한 영상과 음성을 통해 노래하는 방탄소년단 뒤로 깜짝 나타나는 일종의 서프라이즈를 포함한 코너였는데요. 되는 사람은 되는 것인지 우연히도 노래를 부르던 뷔가 아미를 외치는 순간 VCR을 통해 아미들의 얼굴이 나왔고 Life Goes On의 마지막을 함께할 수 있었습니다. 이는 리허설에는 없던 장면으로 방탄소년단 멤버 모두가 놀랄 수밖에 없었는데요. 멤버 모두가 뒤를 돌아보며 기뻐하는 모습, 그리고 뷔는 아미 했는데 아미가 나왔어 라고 자랑하고 아예 자리에서 일어나 화면 가까이 갈 만큼, 제이홉은 감동이라고 외칠 만큼 행복한 모습들을 보였는데요. 특히나 정국은 말티파도 1초 내에 토끼파로 환생할 만큼 토끼 같은 눈으로 깜짝 놀라더니 노래가 끝나고선 눈물 날 뻔했어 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방탄소년단은 방송 내내 아미에 대한 언급, 그리고 아미를 만들 수 없는 현 시국과 이후 시국이 좋아지면 다시 만나게 될 아미들에 대한 얘기를 했습니다. 특히나 RM은 아미가 자신의 최대 약점이라고 말하기도 했는데요. 그런 방탄소년단의 엔딩으로 방송국에서는 최고의 이벤트를 보여준 듯합니다. 좋아하던 멤버들의 모습들이 아직도 생각이 납니다. 정국이 말처럼 눈물이 날 뻔했어요. 얼마 전 방탄소년단은 유퀴즈 온더블럭에 출연해 마이크 드롭 커버 영상으로 유명한 한 팬을 직접 만나기도 했는데요. 이 역시 아미를 만나고픈 방탄소년단의 갈증을 조금이나마 해소시켜준 것 같아 개인적으로 좋았던 부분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방탄소년단의 토크쇼, 오랜만에 공중파에서 모두를 볼 수 있어 좋았고, 슈가 프로듀싱의 제이홉의 동요부터 RM의 트로튠까지, 0세부터 150세까지 동서고금을 막론한 입덕에 긴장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모두 너를 좋아해 더쿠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